같이 똑같은 용수철 저울 A2를 사용하여 각각 다른 방법으로 무게가 50N인 추를 매달았다. A2가 나타나는 녹음을 옳게 나타낸 것은, 자, 무게가 50N이라고 그랬으니까 A에는 당연히 50N이 나타나겠네요. 자, BC는 하나의 물체를 둘이서 나눠서 들은 거니까 각각 50N의 절반인 25N, 25N이 걸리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용수철 저울을 직렬로 연결했을 때는 똑같이 걸리는 거예요. 50N, 50N. 얘가 50N이니까. 자, 왜 그러냐면 이 무게가 얘를 당겨주고 그 당겨주는 힘의 반작용이 또 얘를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여기는 50N이 걸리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 정답은 50, 25, 25, 50, 50 나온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